요즘 이 벤츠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아졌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찾아주기가 정말 좋은 가격이 됐는데 지금 이 차량 가격 얼마 정도 돼 보이나요? 한 삼천만 원대 좀 더 넘어가나 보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얘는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고요. 거기다가 가격이 이천만 원 중반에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벤츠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요즘 E클래스 차량이 가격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벤츠가 일단은 확실히 좀 부의 상징이잖아요. 한 번쯤은 타보고 싶기는 차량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많은 분들께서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이기도 하죠. 더블유 이일삼 바디가 정말 명차 중에 명차니까요. 그런데 지금 이 차량이 가격이 정말 많이 빠졌어요. 제가 이 중고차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이제 뭐 사만 킬로 이런 애들은 뭐 가격 한 삼천만 원 무조건 넘어가고 이랬는데, 요즘 이 E클래스가 찾아지기는 가격이 뭐 구형 지팔십이나 뭐 케이 파이브, 뭐 케이 세븐 뭐 이 정도 가격대에 십칠 년식의 사만 킬로대를 가져갈 수 있으면 정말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블유 이일삼 바디의 외관은 실패할 수가 없는 굉장히 명작 중에 명작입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단정하고 품위 있는 디자인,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에 큼지막하게 삼각별 엠블럼, 그리고 아방가르드 전용 범퍼 스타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multi-beam 엘이디는 없지만 고급감 있는 기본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외관 쪽으로 놓고 봤을 때 아주 이쁜 차량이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요즘 차들과 비교해도 절대 안 꿀리는 앞모습, 삼각별이 존재감 다한다 라는 평가가 꽤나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본넷이란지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생활의 흔적 조금 조금씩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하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도 한번 보여드리면 휠 부분들도 굉장히 좀 이쁘죠. 좀 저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이쁘면서 휠 베이스가 이천구백삼십구, 전형적인 후륜 구동 세단 비율, 앞뒤 overhang 짧고 비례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크롬 윈도우 라인과 도어 몰딩으로 고급스러운 강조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옆모습이 깔끔하고 날렵해서 만족도가 꽤나 높은 평이 있는 차량입니다. 또 후면 부분으로 넘어오시면 벤츠 특유의 부드러운 리어 라인, 엘이디 리어 램프와 크롬 듀얼 머플러 형상, 실차는 실제로 단정한 품격한 세단 그 자체입니다. 뒤에서 보면 절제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면서 세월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재 용량은 약 오백사십 리터 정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골프백 정도 들어가고요. 캐리어 부분들까지도 여유롭게 들어갈 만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요, 이 점 영 엘 직렬 사 기통 터보 가솔린, 최고 출력이 백팔십사 마력, 가속은 부드럽고 고속주행 안정성은 클래스를 확실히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벤츠 특유의 댐핑 컨트롤은 이제 승차감을 안락하면서도 단단한 밸런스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복합 연비는 십 점 삼, 실주행으로는 도심 팔에서 구, 고속은 십일에서 십삼까지도 나오는 차량입니다. 유지비 부분들도 크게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벤츠 차량이에요. 벤츠는 확실히 굉장한 고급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클래식한 고급감을 확실히 느껴질 수 있고요. 소재 좋고 완성도까지도 굉장히 좋으면서 지금 이 차량은 정숙성, 뭐 진동 억제력 모두 우수하다는 평가가 꽤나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ambient가 정말 이쁘게, 어, 정말 실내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차량인 것 같죠? 자, 핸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는 이렇게 계기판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이제 핸즈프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변속기랑 여기는 이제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 저쪽은 핸들, 전동 핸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계기판 부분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키로수까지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또 위에 보시면 이렇게 에이치유디까지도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전자 파킹, 그리고 이렇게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차량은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거는 거의 안 쓰실 거죠. 뭐 이렇게 연결 들어가면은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차량에 대한 정보 들어가서요. 보조 장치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도 어느 정도의 안전 사용 옵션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시스턴트 브레이크, 뭐 사각지대 어시스턴트 이런 안전 사용 옵션들까지도 확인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연비, 뭐 라이트 설정. 또 이 벤츠는 이 실내 ambient light 굉장히 중요하죠. ambient light의 색, 색상을 변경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뭐 빨간색으로도 바꾸실 수 있고 이렇게 파란색으로도 바꾸실 수 있고 원하시는 색상으로 다 바꾸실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도 시스템 부분들에서도 많은 부분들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풀 오토 에어컨, 벤츠 전용 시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 여기는 이제 컵홀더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버튼들이 꽉 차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부분이랑 전후방 감지기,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카메라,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게 디아이에스인데 이걸로 이제 움직이면 조절 가능하고 여기는 터치까지도 따로 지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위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랑 책자 마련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이제 벤츠 블랙박스, 그리고 또 개방감 있는 썬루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벤츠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그래, 일단 이거 먼저 말씀드려야겠죠. 흰 바디에 썬루프에 브라운 시트, 얘는 조합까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흰 선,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얘는 이제 뒷좌석에도 퀄팅 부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앉았었을 때 착좌감도 굉장히 좋고요. 이 열에도 이렇게 공조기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 여기는 이제 컵홀더까지도 사용이 가능하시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이소픽스 들어가다 보니까 얘도 카시트 가능하시게 되어 있는 차량이면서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벤츠의 기본기, 뭐 정숙성, 품격까지도 다 느낄 수 있는 차량이면서 키로수가 정말 괜찮다 보니까 지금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영상 찍으면 금방금방 나갈 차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얘는 또 벤츠잖아요, 사실. 뭐 케이 파이브나 뭐 지 팔십 구형, 소렌토도 얘도 좀 비쌀 것 같고, 그런데 얘는 이제 사만 킬로미터대 이 정도의 컨디션이면 정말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 지금 이 차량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